월간중앙에서 어, 재밌다기보다 내 그럴 줄 알았다 수준의 이야기들이 쏟아져 나오는데
네. 네.
아,
하지만 항상 우리의 상상보다도 조금 더 위에 있습니다.
아,
어, 이제는 소맥을 말아도 일 톤 트럭 분량으로 처마십니다.
야,
자, 윤석열 매일매일 폭탄주, 소주 맥주 가득 실은 일 톤 탑차 매주 대통령실로 배달 다녀이고요.
아,
오른쪽에 보시면 윤 전 대통령이 심야에 서울 아, 서초동 아크로비스타 인근 카페에서 술에 취해 흐트러진 모습이 공개된 적이 있었다.
자, 현직 대통령 때입니다.
이때 맞아.
예.
다, 어, 이때 이때 우리 사진 다 봤잖아.
예, 이를 보고 크게 화가 난 김 여사 자택 냉장고에 있던 술을 그날 모두 내다버렸다. <laughs> 집에 들어와 맥주를 꺼내려 냉장고를 연 윤 전 대통령 크게 당황하고서 가까운 친윤계 의원들에게 전화해 이 사실을 넋두리하듯 전했다.
아.
취임 초 브이아이피가 거의 매일 술 마시느라 <laughs> 귀가하지 않아 경호원들도 심야까지 대기하는 게 일상이었다. 얼마나 먹었냐라고 하면 소주와 맥주를 가득 실은 일 톤 화물 탑차가 매주 대통령실로 배달 다녔을 정도였다.